드릴 만한 세팅은 초보자들이 하면 좋고 이 느낌을 잘 모르는 사람은, 근데 이때 많이 하는 실수가 뭐냐 하면은 체인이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 안 돼요. 그럼 하중이 더 걸립니다. 체인은 반드시 수직으로 세팅된 상태에서 무게를 봐주시면 돼요. 얼마 나오나요? 몇 킬로? 3.5kg? 한 쌍이 7kg도 그죠? 가슴에 한번 내려볼게요.
그 보시면 됩니다. 네. 휴대폰은
아, 정말 재밌어. 응? <laughs> 살다 살다 별 이런 재미난 일이 다 생기네 나한테. <laughs>
어디까지 내려갈 거예요? 끝이 안 나? 스쿼트가?
저 끝났는데요?
아니야, 고관절이 아직 덜 찼어. 봐. 중심도 안 맞고. 밴드는 조금만 내려가도 값이 엄청나게 확 변하니까 다시 올라가시고 그만 들어오고, 오늘은 요걸로 일단 진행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
옆에 있어요.
두 개 다 박스 불 발랐지? 두 개 다 불 발랐네. 맞죠? 첫 번째 거는 두 번째 거는. 그렇지.
뺏어야 돼.
좀 전에 박스가 좀 되는 게 저거 해서 저거
헛! 헛! Up! 아!
컷.
시바이.
이게 힙 슈팅 안고 약하니까 펴는 힘이 약하니까 그냥 이걸 올려버리니까 막 이게 터지더라고요. 상체를 세워야 돼요.
그리고 랩을 좀 감더라도 발을 잡아줘야 된다.
요런 식으로 힙 슈팅 나면 얘가 좀 부족한 나왔어요.
이런 걸 주면 이게 힘이 안 들어가요.
쿼드를 좀 채워줘야 돼요.
느끼고 저것도.
이거 해놓고 이건 sumo dead로 거의 다 한다고 보시면 돼요. 컴배는 이게 안 돼. 자, 그 상태에서 내려가서 잡습니다. 내려가서 잡을 때 이 특징은 뭐냐? 내려가서 잡았을
바가 무릎 앞에 있어야 good morning입니다. 무릎 손상이랑 같으면 쿼터 스쿼트입니다.
벗어나야 됩니다. 벗어나는 게 애초에 목적인.